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일단 처음으로 랩몬한테 쇼크를 먹었던 건
무서운데 갑자기?
제가 랩몬 형 보고 들어왔잖아요, 회사에. 정말 멋있었단 말이죠. 정말 멋있고 나 그때 생긴 게 딱 조각 미남이었어요. 제 눈에는 너무 멋있었고 랩도 너무 잘했었고 해가지고 딱 들어왔는데 일단 팬티 밟고
갑자기 거기로
아니 성격이 어떻게 바뀌었냐고.
너무 놀랬고, 아니 그때부터 이제 성격을 이제 알게 된 거죠. 랩몬의 성격 알게 돼가지고 그냥 마냥 저는 이제 데뷔하고 나서 뭔가 하나둘씩 그게 판단이 돼가지고 솔직히 데뷔 전까지는 솔직히 생각 안 나요. 그냥 되게 다 같이 그냥 뭐 재밌고 웃겼던 일밖에 기억 안 나고 데뷔하고 나서 이제 데뷔 초 때 이제 랩몬 형이 리더였고 하니까 되게 생각이 많은 거예요, 랩몬 형이. 엄청 그것 때문에 우리한테 티는 안 내도 막 속으로 되게 힘들어하고 그게 꽤 오래 갔을 거예요, 랩몬 형이. 그래서 좀 덜 모니터링하고 했으면 좋겠었는데 그게 쉽게 안 고쳐지더라고요, 그게. 그죠?
네.
그죠?
그랬었죠.
그죠?
네.
근데
정확히 보셨네요.
요즘에는 좀 덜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뭐 그럴 수도 있지 이거 아니야?
사람이 좀 살짝 편해 보이는 게 살짝 보인다고 해야 되나, 랩몬 형한테.
하도 깝깝해서 저한테 3시간 혼난 적도 있어요.
아, 랩 너무 잘하지 않나요, 진짜? 제가 진짜 랩몬 형 보고 느끼는 게 진짜 많아요. 물론 이제 멤버들 7명한테 다 배우고 이런 게 되게 많은데 확실히 진짜 랩몬 형이 진짜 리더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랩몬 형 짱이죠.
네, 일단 저는 방금도 정말 멋지게 말을 해줬던 저희 리더 남준이 형한테 정말 가장 먼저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왜냐면 랩몬 형이 아니었으면 저는 지금 방탄소년단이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너무 <laughs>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고.
First inspiration.
Oh, this is a deep question. But maybe my parents always gave me inspiration.
아, 나는 형. 형이 나의 첫 번째 영감.
Oh, he picked me. Oh. Great young generation 하고
보고 읽는 거 아니에요?
보고 읽는 건데
연습하면 되지 않나요?
그냥 보고 읽을 수 없지. 아, 그래. 그 다음에 감사 인사하고
뭔가 되게 시험지 보는 듯한 느낌인데.
정말 BTS 진짜 love myself can't
RM.
My heart stopped when I was maybe 9 or 10.
코리아. 알았어.
Leader of the group BTS.
아, 참. 화이팅.
Secretary? Mr.
Secretary General 사무총장.
쩐다. 아, 이거 참. 하늘은 나의 편이었어.
오늘 그래도 거기서 이제 들었던 것 중에 그래도 남준이 형이 거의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영상 보니까 영상 보니까 되게 잘생긴 것 같아.
진짜로
포스가 되게 장난 아니야.
약간 젊은 막 사회운동가나 막 정치가.
아, 지금 봐도 너 잘생겼어.
맞아.
여러분 실제로 보고 싶죠?
발표를 되게 잘했어. 어렸을 때 웅변 학원에 다닌 그게 아주 컸어.
나 보고 있는데.
학원에 다니죠. 저 아무튼 오늘 많이 띄워주네요.
진짜
아, 아무튼 아 근데 진짜 멤버들 덕분에 너무 너무 진짜 그 잘 할 수 있었고 솔직히 뭐 그냥 이제 말을 제가 했다 뿐이지 이제 정말 BTS라는 이제 자격으로서 여기 온 거기 때문에 너무 잊지 못할 경험이었어요.
잘했어요.
네,
겸손까지.
겸손까지 더해서 그는 완벽했다.
그는 완벽했다.
이 위험한 남자야.
더 영어를 잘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생겼죠. 랩몬 형을 아니 RM 형을 보면서도 그 연설하고 있는 랩몬 형의 뒷모습이 참 커 보였어요. 진짜 거인 같으세요. 거인. 엄청 자부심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형입니다. RM. You smart. 네, 뭔가 책 읽으면서 많은 말들을 알아가면서 그 가사에 어떻게 이쁘게 풀어놓냐, 그게 요즘 관심사예요. 참 이럴 때 보면 참 랩몬 형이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뭐 나머지 형들도 그렇고.
이 랩몬 형이 너무 영어를 잘 하니까 이제 또 고생을 많이 해줬는데, 제가 지금 딱 영어 이 흐름을 놓치지만 않으면, 이 흐름을 잘 타서 내가 꾸준히 영어를 할 수 있다면 한 1년 볼게요. 1년. 1년 안에 랩몬 형을 좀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나도 좀 이렇게 영어로 좀 잘 얘기해서. 아, 난 진짜, 아니, 남준이 형을 보면은, 아, 진짜 이 사람은 진짜 이 대단한 대단한 사람이다.
예, 그렇게 느끼는 건 아니야. 일주일만 저 남준이 형 뇌랑 한번 바꿨으면 좋겠다.
나와 정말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멤버는?
난 남준이 형. 그냥 남준이 형의 뇌가 부러워. <laughs> 내가 만약에 저 카메라를 봐. 저 카메라를 봤어. 그래서 단순한 생각을 해. 남준이 형은 그 단순함을 너무 엄청 깊게 생각하는 어떤 그런 거.
아니 카메라를 보는데 뭐 또 다르게 봐야 돼?
아니, 그러니까 느끼는 관점들이 풍부하다는 거지. 느끼는 것들이 나의 한 몇 배는 좀 다양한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자, 껴안으세요 서로. 오케이, 좋아.
랩몬 RM 형은 남준 형은 말할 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진짜. 아마 저희의 팬이라면 남준이 형의 어떤 부분이 멋있고 어떤 부분을 본받아야 하는지 아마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남준이 형은 진짜 말할 것도 없고 너무 멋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저희를 이끌어주는 그런 리더 역할, 리더의 자격이 있는 사람이고, 진짜 그냥 다방면으로 가수로서 아니면 그냥 사람으로서 아는 형 동생으로서도 닮은 점이 너무 많은 형이고.